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새로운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강의냐면요, 베트남 드라마 듣기와 쉐도잉, 어, 제목 그대로 드라마 짧은 영상을 어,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음, 듣기와 어, 말하기 연습을 할 텐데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어, 첫 번째 어, 드라마 짤 한번 들어보시죠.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자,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 네, 이 짤에서 나오는 대사는 이랬습니다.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였습니다. 너무 쉽죠? 만약에 이거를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그냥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이 영상을 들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영상 속에 있는 남자아이가 어, 넘어진 그 누나를 보고 어떻게 깜짝 놀라서 Ôi chị ơi 좀 빨리 얘기했어요. Ôi chị ơi, ôi chị ơi. 자, 그 중에 ôi는 그냥 감탄사, chị ơi 그냥 언니 또는 누나를 아, 부르는 표현이죠. 그래서 남자는 좀 빠르게 얘기했어요. Ôi chị ơi, ôi chị ơi. 네. 자, 그 다음에 chị có sao không ạ, chị có sao không ạ 인데, 자, 그 중에 chị는 그냥 누나를 부르는 호칭이고 có sao không, có sao không은 괜찮아요? 알고 계시죠? 자, 여기서 음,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그 영상 속에 있는 남자가 không을 그렇게 뚜렷하게 발음하지 않았다는 점. 어떻게 발음했어요? không, không, 네, không 이렇게 발음을 했어요. 그래서 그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은 이제 không을 không 약간 히읗 발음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편하니까. không보다 không이 훨씬 발음하기가 편하니까. 그리고 빨리 얘기할 때는 không을 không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을 예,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chị có sao không ạ, chị có sao không ạ 라고 했어요. 좀 빠르게 chị có sao không ạ, chị có sao không ạ. 언니, 누나 괜찮아요? Chị có sao không ạ? 여러분도 한번 다시 chị có sao không ạ, chị có sao không ạ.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알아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음, 자막 있는 그런 어, 영상을 들으면서 네, 말하는 연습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 Ôi chị ơi, chị có sao không ạ?